관객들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신나는 댄스 공연이 시작됐다. 춤이 좋아 모인 6명의 비보이, 그 안에 19 유환이가 있다.
정말 춤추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과 같이 경험할 수도 있고 여러 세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춤을 통해 당당하게 세상 밖으로 나오고 있는 19 청춘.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함께 웃고 함께 춤출 수 있는 동료들이 있어 든든하다.
가족 같은 존재예요, 이제. 어려울 때는 이제 도와주고 힘들 때도 도와주고 또 이제 좋은 일이나 기쁜 일 있을 때는 그냥 다 같이 웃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으니까 그게 가족인 것 같아요. 저희 마루크루.
꿈꿀 수 있는 미래가 있어 행복한 유환이. 그저 좋아해서 췄던 춤이 이제 이루고픈 꿈이 됐다. 19 비보이, 그의 멋진 무대의 막이 올랐다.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7월의 늦은 오후, 광주 시내 청소년 수련관에 마련된 연습실에서는 춤 연습이 한창이다. 바깥 날씨가 무색할 정도로 후끈한 연습실. 춤을 추는 여섯 남자들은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인기가 높은 브레이크 댄스 팀이다.
Windmill하고 토마스라고 이제 다리의 원심력으로 이용해가지고 도는 동작인데 windmill 토마스 말고도 여러 가지 동작이 많아요.
19 유환이를 시작으로 브레이크 댄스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동작을 팀원들 모두 척척 해낸다.
비보이는 break beat boy라고 브레이크 댄스 음악에서 비트에 맞춰 춤을 추는 남자를 비보이라 하고요. 여자는 이제 브레이크 비트에 맞춰서 추는 여자라서 break beat girl 해가지고 B-girl이라고 해요.
6명의 춤꾼으로 구성된 마루크루는 브레이크 댄스를 전문으로 추는 비보이 팀이다. 올해 고3인 유환이는 이 팀에서 2년째 춤을 추고 있다.
올려서 갖고.
언제나 춤만 생각한다는 유환이에게 춤은 인생 그 자체다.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자기가 비보이 하는 친구를 안다고 한번 보러 가자고 해서 비보이를 보러 왔는데 비보이들 하는 게 너무 멋있고 땀 흘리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서 하게 됐습니다.
팀의 리더인 상민이 형이 개인 교습에 나섰다. 손을 바닥에 짚고 돌아야 하는 토마스는 유환이의 약점 중에 하나다.
그때 빵!
그러면 이제 돌면서 이런 식으로
돌면서 어디 방향 가르치는 거 인식하면서 이거 하니까 어깨가 쳐지잖아. 다시 이것도 어깨 치고 빵! 아니, 손을 올라가서 빵!
이번엔 성공한 유환이, 누구보다 기뻐해주는 상민이 형이다.
유한이는 가장 춤도 늦게 시작했고 막내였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열심히 하는 친구였고요. 열정이 눈에 보여서 좀 빨리 실력이 늘겠구나 하는 거는 처음부터 좀 알 수가 있었어요.
개인 연습이 끝나자 팀원들끼리 댄스 배틀이 벌어졌다. 춤으로 한판 승부를 겨루는 자리. 단짝 성욱이가 유환이의 상대로 나섰다. 막상막하의 실력을 보여준 두 사람. 이번 댄스 배틀은 성욱이의 승리다.
괜찮아. <laughs> 저 열심히 할게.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만큼 더 땀 흘리고 노력했던 유환이다.
2년 전에 처음 춤을 추러 저희 연습실을 찾아왔는데 그때만 해도 유한이가 정말 얘가 춤을 계속 출 수 있을까 할 정도로 키도 작고 안경도 쓰고 되게 모범 학생처럼 생긴 친구라 아, 얘가 이렇게 거친 춤을 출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2년 사이에 유한이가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해버렸어요.
저한테 마루크루는 그러니까 처음엔 팀이라 생각했는데 저는 이제 가족이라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이제 도와주고 서로 또 기쁜 일 있고 좋은 일 있으면 같이 웃으면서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가족이라 생각해요. 저희 팀을.
밤 10시. 4시간의 연습이 모두 끝이 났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혼자 가니까 너무 현실적인 것 같아.
팀원들과 헤어져 집으로 가는 버스에 오른 유환이.
이렇게 매일 늦게까지 연습을 하면 피곤하지 않아?
네. 힘들긴 한데 그래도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힘들어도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매일 4시간 동안 땀 흘리며 춤추는 일이 19 청춘에게도 힘이 든다. 하지만 한시도 춤이 없으면 못 사는 유환이에게는 이런 고된 하루도 그저 행복하다.
예? 공부 열심히 했어? 춤 열심히 했냐?
밤늦은 시각, 유환이를 맞아주신 분은 할머니다. 올해 66의 할머니는 유환이에게 어머니 같은 존재다. 10년 전 부모님이 헤어지면서 유환이와 남동생은 아버지와 살게 됐다. 이후 두 손자는 고스란히 할머니 손에 맡겨졌다. 이제 부모님을 이해할 만한 나이가 됐지만 가끔 그 빈자리가 크게 다가올 때가 있다.
뭐 처음에 엄마가 없었을 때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멀리서는 잘 챙겨주시는데 좀 이제 가까이에서 챙겨주지 못하는 그런 거, 뭐 아침에 뭐 밥을 해주신다던가 반찬을 해주신다던가 아니면 뭐 따로 친구들이 놀러 오면은 뭐 맛있는 거를 대접을 못한다던가 뭐 이런 사소한 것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가장 힘든 거일 수도 힘든 거였던 것 같아요.
늘 안쓰러웠던 큰 손자였다. 그래서 유환이가 춤을 춘다고 했을 때 할머니의 반대가 컸다.
이하가 또 춤을 춘다고 할게 막 그 태상이 무너진 것 같더라고 막. 근데 지가 이제 언제 막 그쪽으로 막 거시기를 한다 할게 그럼 그쪽으로 성공해봐라 나 그러고 지금 지켜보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지금 지켜보고 있어 지금.
자신을 믿어주는 가족을 위해서라도 최고의 춤꾼이 되고픈 유환이. 늦은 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컴퓨터 앞에 앉았다. 다른 팀의 공연 동영상을 보기 위해서다. 요즘 비보이의 인기가 늘어나면서 경쟁도 치열해졌다.
저는 좀 이제 외면적인 면이랑도 조금씩 달라졌고 옷 입는 스타일이라던가 좀 이제 성격들도 원래 내성적이었는데 활발하게 바뀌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뭐라 해야 되지? 거의 모든 게 바뀌어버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춤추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시절, 춤은 유환이의 인생을 달라지게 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는 19 비보이. 유환이의 밤이 이렇게 저물어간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난 유환이가 학교 갈 채비를 서두른다. 잠잘 시간도 부족하다는 고3이지만 유환이는 느긋하다. 일찍 비보이로 진로를 정해놓은 탓에 고3이라는 중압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춤이 유환이의 행복한 미래다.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는 동생 유진이도 형의 등굣길을 따라 나섰다.
학교 다녀겠습니다.
다 열심히 해라.
예.
할머니의 배웅을 받고 집을 나선 유환이와 유진이, 형제의 등굣길은 늘 함께였다.
형제들보다는 같은 학교를 다니니까.
중학교 때부터 같이 나와서 그런지, 같이, 아, 맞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다 같이 다니니까 이제 원래는 처음에는 같이 다녔는데 뭐 이제 맨날 같이 다니니까 뭐 어쩔 땐 떨어져서 다니고 그러니까 그래도 혼자 다니는 것보단 기분은 좋죠.
2살 아래 동생 유진이에게 유환이는 세상에서 가장 편한 친구이자 든든한 형이었다. 부모님이 헤어진 후 형제의 우애는 더 각별해졌다. 굳이 말로 표현하지는 않아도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형과 아우. 유환이가 춤을 추기 시작하면서 함께할 시간은 줄었지만 언제나 형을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동생이다.
안녕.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인사하기에 바쁜 유환이, 여름방학을 앞두고 교실 안이 수선스럽다.
선배님 오랜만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환이의 인기는 높다. 밝은 성격에 춤까지 잘 추다 보니 늘 인기 만점이다.
저 친구 한번 데려와봐.
담임 선생님의 호출을 받고 유환이가 상담실로 향했다.
대학교 문제로. 예.
유환이의 꿈을 잘 알고 있는 선생님이 대학 진학 문제로 하실 말씀이 있는 모양이다.
앉아. 좀 일찍 다녀. 왜 늦어.
죄송합니다.
일찍 다니고. 관리, 경력 관리는 많이 해줘야 된다. 그걸 안 해놓으면 안 되거든. 예, 어차피 지금 세상 뭐 PR 시대니까 본인 PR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혹시 학교를 하면은 그 사이에
아, 등록금을 아직 안 내가지고, 예, 안 나가지고.
아직 안 내서, 그때 가서 또 한번 생각해보기로 하고. 뭐 A가 B가 될 수도 있고 B가 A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